게임이. 그걸 봐야겠어 난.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
아니면 지금 켜져 있는 거 한번 봐봐.
인코딩 과부하라는데?
켜져 있는 거 뭐야?
아니 켜져 있는 걸 끄지 말고 켜져 있는 걸 봐보라고. 저 오른쪽 아래에 있는 저 위쪽 화살표 있잖아.
난 나만의 길을 걷는다.
그럼 내가 어떻게 알려줘? 씨.
자, 잘 봐. 기어 킨다.
어. 아니 얘 에바 에바. 어? 근데 내가 지금 캠이 좀 멈춘 거 같은데? 에반데? Hi. 캠이 좀 멈춘 거 같지?
몰라.
아니 캠이 멈췄어 이거는. Wait a minute. 얘를 삭제를 해버려.
Wait a minute, ha, 리비, 하요, 리비.
됐지.
겐코, 예, 데, 데,
아 나 근데 계속 인코딩 과부하 떠 이거 캠.
SSL 아크틱스 동고 프로 에브리스타임
봐봐, 튕겼어.
비디오 캡처 장치.
마이크 마타 스튜디오.
OBS가 그냥 전체적으로 느려졌는데?
당연하지. 아니 당연한 거 아님?
아 방송을 키면 원래 느려지는 게 정상임?
씨발 당연한 거 아님?
아 당연한 거였어.
김문아 봤어?
님 방송을 켰음. 방송을 끈 거보다는 씨발 높지 않을까? 받긴 했음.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음. 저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그
됐어.
어, 너
다른 문제인 것 같은데? 모든 문제라 그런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?
어?
모든 문제?
왜 이래 얘?
아니면 너 가만히 있었다면 가만히 있었는데 꺼진 거면은 이제 모든 문제 같은 거긴 해.
풀이 들어와 있는데?
나 가만히 있었는데 꺼졌어. 이런 모든 문제.
아니 이게 안
모든 문제나 다른 프로그램 문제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거 한번 찾아봐.
되는데? 에반데?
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나우야.
어?
너 왜 프레임 240이야?
왜 이거 240 쓰면 안 됨?
오,
아, 안 돼?
오.
야, 150만 써도 충분하지 않아?
아니 150 쓰는 것도 아니야. 120만 해도 과한 거야. 많이.
아, 그래?